기사생들이 좀 이동수가 조금 들어옵니다. 이직의 운도 들어오니까요. 신중히 잘 생각하고 잘 고려해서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사생 뱀띠인데요. 올해 10년 대운이 들어있습니다. 하반기에 운은 치고 들어올 겁니다. 그렇다고 감나무 밑에 감 떨어지길 바라시면 안 되고요. 노력형입니다. 10월 달에는 독이 오름 마냥 경사진 일도 박수 받을 일도 집을 이룩하고 가정이 편안해지는 운기들이 드는 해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2023년 하반기 뱀띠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뱀띠들이요, 우환이 치면 훅 치고 그렇지 않으면 잔잔한 사람들은 보통 많이들 잔잔하게 가는데요. 23세 2001년생 신사생 뱀띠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들이 대체적으로 똑똑한 편이고 손재주가 많아요. 근데 우리 아들은 안 그래요, 우리 딸은 안 그래요. 근데 그거를 찾지를 못해서 그래요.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정확히 찾지를 못해서 그러는 거고요. 대체적인 건 신사생들은 영리합니다. 무언가 하나를 지어주면 두 개를 가져오거든요. 근데 지금 요 나이는 내년에 오히려 2023년보다는 2024년도 그리고 2023년도 하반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직장의 운세나 아니면 시험 어딘가에 뭐 이렇게 연을 맺고 싶거나 이러면 요 친구들은 하반기에 운이 괜찮으니까요. 근데 먹다가 자꾸 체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민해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자꾸 속에다 담아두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주위에 친한 사람들이 있거나 부모님들이 계시면 많이들 의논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속에 있는 게 자꾸 풀어져야지만 체하는 법도 없고 소화도 잘 되고 하는 거니까 두통을 조금 호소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 두통이 조금 머무러지면 그래도 다른 좋은 기회는 들어옵니다.
이 스트레스가 문제인 거네요.
스트레스, 그리고 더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 잘 안 풀리는 것 같은 거, 그런 것들.
그 다음은 이제 35세.
네, 89년생 기사생 뱀띠입니다. 35세인데요. 이 기사생들이 좀 세요. 자기 주장이 강하고요. 속내를 드러내질 않아요. 사람들한테는 엄청 씩씩하고 엄청 명랑하거든. 근데 자기 혼자 생각이 너무 골똘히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 저 생각 이 생각 집을 졌다 부쉈다 졌다 부쉈다 하는데 결국은 크게 이루는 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동수가 조금 들어옵니다. 이동수가 들어오니까 직장 같은 거, 근데 이직의 운도 들어오니까요. 신중히 잘 생각하고 잘 고려해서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77년생 47세 정사생 뱀띠인데요. 올해 10년 대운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이 한 80%가 10년의 대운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네, 전체적인 건 상반기가 조금 어수선했어요. 그러면 하반기에 운은 치고 들어올 겁니다. 그렇다고 감나무 밑에 감 떨어지길 바라시면 안 되고요. 노력형입니다. 이분들은 한데 어우러져서 무언가 단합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나는 숫기가 별로 없어서요. 저는 까탈스러워서요. 근데 보통 정사생들이 성격들이 무해무난합니다. 그래서 잘 아무와 처음에는 부끄러워해도 잘 어울리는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전체적인 건 하반기도 괜찮습니다. 상반기도 괜찮았지만 하반기도 괜찮기 때문에 10월 달에는 독이 오름 마냥 집안에 그래도 조금 경사진 일도 좀 박수 받을 일도, 그리고 사기의 운이 근데 같이 겹들어 있어요. 사기의 운은 문서 같은 거 할 때 아니면 돈 빌려주실 때 신중히 잘 아는 사람이어도 친한 사람이어도 신중히 고려해 보시고 빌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분들은 성주운을 언제 받는 게 좋을까요?
보통 성주운은 이분들은 거의 다 많이들 받았을 거고요.
네.
안 받으신 분들은 지금은 5월 달입니다. 음력으로. 5월 달에 지금 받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7월 달에, 음력 7월 달에 성주운을 받으면 그래도 대단하니 괜찮습니다. 올해 중에 받으면 좋습니다.
올해 중에. 네.
음력 6월 달에는 솔직히 말하면 운맞이도 해주고 복맞이도 해줍니다. 성주맞이도 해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6월은 공달입니다. 음력 6월은. 그래서 정말 47세는 아주 대성주거든. 와가성주, 집을 이룩하고 가정이 편안해지는 그런 운기들이 드는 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6월 달에는 되도록이면 성주운을 안 모십니다.
네, 6월 이후, 7월달 이후로 해야겠네요.
그래도 되도록이면 대운 가운데 대운이니까 그래서 잘 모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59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을사생 뱀띠입니다. 그냥 좋은 것도 없어라 나쁜 것도 없어라 그냥 무해무덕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꼬여 꼬여 이렇게 많이 꼬여 힘들어 아홉수라 그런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대체적인 건 많으신 분입니다. 하고 싶은 건 많아요. 꾸미고 싶은 것도 많아요. 해주고 싶은 것도 많아요. 담고 싶은 것도 많아요. 근데 내 뜻대로 잘 안 풀리는 시기입니다. 내년에는 60세를 맞아서 50대에 뭔가 다 이루고 싶은데 그만큼 이루어지지 않고 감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와 닿지 않는 그런 운기인데요. 내년 6월 달이나 넘어야지 그래도 뭔가 조금 대결한 게 풀리고요. 59세 조금 매매나 이런 걸 하시려면 비방을 잘 하셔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71세 53년생들 계사생 뱀띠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계사생들은 조금 외고집이 있어요. 또 이제 악지가 세요. 그렇다고 악하다는 건 아니에요. 고집이 그만큼 좀 똥고집을 부린다는 거예요. 누가 옆에서 비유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버거워요. 근데 묵묵히 말하지 않고 그냥 하시는 분들이 이 계사생들이에요.
죽어라 일만 하고 그냥 잔소리도 맞는 편이고, 그렇지 않으면 옆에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이 계사생이거든요. 대체적으로 수다스러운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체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은 전체적인 건 무언가를 이룩하라는 해입니다. 내년의 운기가 나쁘지 않아. 우리는 하반기의 운기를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밤알이 토실토실하게 꽉 찬, 보통 밤 중에 중간에 밤이 크고 양쪽으로는 조그맣게 작거든요. 근데 밤알 3개가 다 토실토실하라는 형국이고요. 도토리가 단단하게 여물어서 대도토리가 아주 도토리가 크게 연그는 형국이고요. 은행나무가 조그만 은행도 있지만 은행알도 있지만 대은행이 토실토실하게 잘 연그라는 운기니까요. 근데 요분들이 로또 운이 있습니다.
아, 로또 운이요?
네, 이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횡재운이죠.
네.
지나가다가도 1,000원짜리 하나라도 주스면 그것도 기쁘잖아. 근데 요즘은 시대가 하도 험해서 1,000원짜리 하나 길에 주워도 신고 안 하면 절도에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령껏 잘 쓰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83세 신사생. 네, 이분들 대체적인 건 많이들 건강하셔야 돼요. 안정이 된 것 같은데 조금 좌불안이야. 내 몸이 귀찮거든. 내 몸이 힘들거든. 그래도 내가 뭐든지 한 일은 책임을 다하시는 분들이고 무언가를 펼쳐놓은 거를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실 거거든요. 근데 하반기에는 사실은 8, 9, 10, 11월 요때는 그다지 아주 그냥 좋은 운기는 아니세요. 그리고 이제 12월 달부터 오히려 추울 때 그때부터 조금 뭔가 해결이 되고 풀리는 해니까요. 가정사, 자손들 잘 그래도 챙기시고 내 건강 잘 챙기시고 둥글둥글 가세요. 그러고 나면 괜찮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